이 위대한 국민들, 국민은 이렇게 위대하고 지금의 이 위기나 이 공경도 결국은 우리 국민들의 힘으로 가뿐하게 저는 이겨낼 거라고 봅니다. 이 3년 동안 얼마나 많은 것들이 망가졌습니까? 얼마나 많은 것을 잃었습니까, 여러분? 회복해야지요. 돌아가야지요. 돌아가는 것으로 끝낼 게 아니라 더 나은 세상으로, 지속적으로 성장하는 사회로, 기회가 더 많아져서 기회 부족 때문에 청춘 남녀들이 남녀로 편을 갈라 싸우지 않는 그런 지속적인 성장 사회로 전 세계인들이 K-컬처, 한류를 즐기면서 한국을 민주주의의 문화의 기술의 강국으로 가보고 싶은 나라로 우리가 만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할 수 있지요? 해야 되지요? 반드시 6월 3일에 우리가 국민이 나라의 주인이라는 것을 투표로 증명합시다, 여러분. 그래서 정치가 해야 될 일은 자신의 권력을 쉽게 유지하기 위해서 무능하고 불충함을 감추기 위해서 편가르고 증오하고 혐오하게 하는 이 정치를 극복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라도, 그들은 그렇게 하더라도 우리만이라도 작은 차이를 넘어서서 국민들의 힘을 하나로 합치고 한쪽 편에 의지해서 대통령이 되더라도 그 상대편을 버리거나 배제하지 않고 동등한 우리 대한민국 구성원으로서 인정하고 타협하고 대화하고 소통하면서 통합된 나라 꼭 만들어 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이 기회를 만들어 주시면 반쪽에 의지해서 나머지 반쪽을 탄압하고 편가르고 증오하고 혐오하고 서로 싸우게 하는 반통령이 아니고 대통령, 국민을 크게 통합하는 우두머리답게 국민을 하나로 모으는 통합의 대통령이, 모두의 대통령이 반드시 되겠습니다, 여러분.
안동 시민 여러분, 그리고 경북도민 여러분, 먹고 사는 게 제일 중요하지 않습니까? 다 등 따시고 배부르게 더 평화롭고 안전하게 살자고 하는 일 아닙니까? 근데 지방이 요새 너무 먹고 살기 어렵죠. 대한민국은 이제 몰빵 정책을 벗어나서 균등 정책으로 가야 됩니다. 전에는 수도권에 몇몇 대기업에 몇몇 소수에게 특권적 지위, 특별한 혜택을 줘가지고 몰빵을 했어요. 자원이 부족해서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사정도 있었죠. 그래서 효과도 있었습니다. 가장 빠르게 성장했고 가장 빠르게 민주화를 이뤄냈죠. 그러나 이제는 한계에 다다랐어요. 땅 한 평에 쓰지도 못하는, 개발도 못하는 임야 같은 땅 한 평이 500만 원, 1000만 원씩 하는 데서 국제 경쟁을 할 수 있습니까? 아파트 한 평에 3억씩 해요. 그런 데서 어떻게 살아요? 서울로 서울로 수도권으로 다 몰려가지만 거기 일자리 막 널려 있지 않아요. 가서 또 죽을 지경입니다. 미어 터지고 있어요. 지방은 인구가 줄어들어서 소멸하려고 해요. 이제는 몰빵 전략을 해야 될 필요도 없고, 몰빵 전략을 하면 비효율이 발생해서 오히려 성장에 방해가 된다. 이 나라 전 세계 가장 심각한 문제는 불평등이죠. 엄청난 격차, 양극화. 자원이 한쪽이 이만큼 쌓여서 썩어가고 다른 쪽은 기회가 없어서, 자원이 없어서 그 기회를 활용도 못하는 이런 나라는 자원, 기회 전체의 효율이 떨어져서 그 사회가 성장을 못하는 게 당연한 것입니다. 이제는 포용성장 정책으로 모두가 성장의 기회를 고루 누리고 그 결과도 기여한 만큼 정당하게 배분받는 그런 제대로 된 공정한 나라로 가야 지속적 성장이 가능합니다. 이거는 이재명이가 한 빨갱이 소리가 아니고 IMF, 세계은행, OECD, 국제적 노벨 경제학상을 받은 석학들이 하는 얘기예요. 그것도 20년 전부터. 우리가 이걸 외면해 왔던 거죠. 이제부터는 수도권 몰빵이 아니라 지방 균형 정책을 취하고 동등하게가 아니라 지방에 오히려 인센티브를 줘서 억강부약의 정책을 해나가야 됩니다. 그래야 성장할 수 있다. 맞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제 고향 안동인데 안동에는 특별한 대책도 필요하겠죠? 여기가 신묘하게도 참 희한하게도 백신 개발 회사들이 있지 않습니까? 바이오 회사들이 있지 않습니까? 백신 바이오 산업들을 대대적으로 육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동일한 조건이라면 전기값도 싸게, 세금도 싸게, 규제도 최대한 완화 폐지해서 토지 개발권도 부여해서 기업들이 지방으로 갈 수 있게, 그중에 가능하면 안동도 좀 가주세요. 그래서 지방도 함께 발전하는, 균형 발전하는 그런 대한민국 꼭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경북에서 민주당 활동하려면 독립운동하는 것 같다, 이런 얘기를 자주 듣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제 세상이 변할 것입니다. 독립운동했다는 이유로 전재산 다 탕진하고 고국으로 돌아왔더니 뺨때기나 맞고 인정도 못 받던, 오히려 친일하던 사람들이 온갖 좋은 자리 다 차지하고 온갖 혜택 다 누리던 그런 시절이 다시 반복되면 안 되죠. 이제는 우리 국가사회에 기여한 만큼의 예우가, 보상이 주어지는, 지방도 기회를 누리는 우리 안동, 경북, 대구의 시도민들께서도 정치는 우리의 우상이 아니라 우리를 위해 일해주는 일꾼들을 뽑는 것, 그 일꾼들이 하는 일이라는 것도 잘 생각하셔서 우리 앞에 계신 우리 민주당 우리 대표 선수들이 열심히만 하면 우리 민주당 당원 동지들, 지지자들께서 주변을 충실하게 설득하고 있는 대로 잘 설명하면 우리 민주당도 이제 동토가 아니고 얼음 땅이 아니고 따뜻한 봄날도 곧 오지 않겠습니까? 자신감을 가지고 더 나은 미래를 향해 나아갑시다. 주변 사람들을 믿고 아직 입당하지 않은 분들 민주당 입당도 좀 해주시고, 그리고 모레 대한민국의 운명이 달린 선거에 꼭, 꼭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누가 밉고 누가 좋고 이건 다음 문제입니다. 국민에게 총구를 들이댄 이 내란 세력이 다시 복귀하도록 할 겁니까? 내란 우두머리 우리 두 눈으로 똑똑히 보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뭔 손을 썼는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백주 대낮에 돌아다니면서 김문수 지지한다 찍어라 이러고 다니고 있어요. 우리 김문수 후보는 내란 수괴 윤석열과 단절하겠느냐는 저의 두 번에 걸친 질문에 지금도 답하지 않고 있습니다. 내란의 원조격이라고 할 수 있는 광주 80년 5월 민주화 운동을 탄압하면서 광주 학살을 자행했던 공수부대 사령관 정호연 호용 특전사령관을 선대위에 영입하지 않습니까? 윤석열 내란 수괴의 핵심 측근 중에 핵심 윤상현 의원을 공동선대위원장으로 받아들이지 않습니까? 물론 국민들에게 혼나고 바꾸긴 했지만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김문수 후보, 전광훈의 꼭두각시, 윤석열의 아바타, 그가 대통령이 되면 내란 수괴 윤석열이 상황으로 복귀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재명이 싫으냐 좋으냐, 누가 대통령이 되느냐 마느냐, 이건 다음 문제예요. 내란 세력을 심판하는 선거고 내란 때문에 하는 선거인데 내란 세력을 비호하는 후보가 나와서 다시 내란을 공식화하면 어떡할 겁니까? 그래서 이번 선거는 엄중한 선거입니다. 우리의 미래가 통째로 달려있죠. 누가 대통령이 되느냐를 떠나서 군사 쿠데타가 상시적으로 일어나는 제3세계 후진국으로 여느 다른 나라들처럼 몰락해버릴 것인지, 아니면 다시 회복하고 정상적인 민주공화국으로 성장 발전하는 세계가 선망하는 선진 강국으로 갈 것인지가 결정됩니다. 여러분.